자, 다각형. 여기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각형입니다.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 여기에서의 내각의 크기를 이용하는 문제가 있습니다. 사실 결국에 x 자체는 외각의 크기를 이용하는 건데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x 돼 있으면 너무 좀 쉬워요. 그래서 약간은 응용된 문제로 가지고 와봤어요. 자, 핵심은 여기에 있어요. x는 포기하고 일단 여기를 먼저 구하고 180에서 빼주면 x가 나오겠죠. 자, 그럼 나중에 x 생각하고 이제 이 안쪽 내각만을 들여다보면 오각형은 내각의 크기의 합 정도를 외우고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. 540도예요. 선생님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외워졌어요. 그런데 못 외우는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오각형만 나오지 않고 더 많은 각의 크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공식을 잠깐만 복습하면 다각형의 n각형의 내각의 크기는 어떻게 됐냐? 합치면 요런 공식이었어요. 왜 그랬는지 기억해요? 180도 뭐예요? 삼각형이 이만큼 있다. 얘 같은 경우는 오각형은 삼각형이 3개 있죠. 여기 5가 들어가면 뭐가 돼요? 3개가 되죠? 삼각형이 3개로 쪼개진다 라는 의미에서 요런 공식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만약에 문제에서 오각형이 아닌 다른 각형이 나오더라도 잘 대입해서 얘는 오각형이네. 그러면 요러니까 얘는 180 곱하기 3이니까 얘는 다 합치면 540도다 를 알고서 시작하면 돼요. 외우고 있으면 바로 적용해도 좋고요. 자, 그럼 무슨 얘기죠? 여기 있는 안쪽에 있는 각이 다 합쳐서 540도가 나온다는 얘기예요. 열심히 더해 봅시다. 100 더하기 90 더하기 120 더하기 별은 나중에 할게요. 110. 얘네를 먼저 할까요? 얘네 넷을 먼저 더하면 0, 여기 11에다가 1 더하면 12, 1 4개 있죠? 4. 420이죠? 한마디로 지금 이렇게 4개 더한 게 420에다가 별까지 더하면 540도가 됩니다. 라는 얘기죠. 그럼 우리가 지금 먼저 구하고자 하는 별은 540에서 420을 빼면 되니까 120도다. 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런데 우리의 목표는 얘가 아니었어요. 120도가 나왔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각 x를 구해보면 180에서 빼주니까 60도다. 이렇게 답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공식을 한번 상기하면서 다 더해주고 일단 내각으로 시작했으면 내각으로 끝을 본 다음에 마지막에 180도에서 빼줘서 외각을 구해라. 이 과정을 기억해 두세요.